안녕하십니까. 4개의 전철이 만나는 인덕원 인근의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개통 예정인 여기 월판선, 그 다음 인동선, 그 다음 GTX-C, 기존에 여기 4호선, 그래서 엄청난 호재가 있는 인덕원입니다. 포일동 민간 임대 아파트는 2024년 1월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늦어도 2월까지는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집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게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총 351세대, 그리고 2025년 준공 예정으로 되어 있어요. 시공사는 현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바로 여기 보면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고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보면 주상복합 신축공사다. 그 다음 여기 보면 포일동 506의 1번지다. 여기는 지하 5층에서 지상 28층 아파트 351세대 및 판매시설, 그래서 주상복합이다. 그리고 민간임대주택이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74A가 51세대, 그 다음 64A가 75세대, 그 다음 64B가 150세대, 제일 많네요. 50A가 75세대, 그래서 전부 351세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GTX-C 인덕원역 정차, 월판선, 인덕원 기존의 4호선까지 4개의 노선이 정차하는 인덕원이 되겠어요. 여기서 1km 정도, 1.2km입니다. 정확히 여기 보면 1.2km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 민간주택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포일동 506의 1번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km 도보로 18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인덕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가 4개의 노선이 이렇게 때문에 전망이 앞으로 밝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도로도 우수해요. 여기 경수산업도로라든지 수도권 1순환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의왕 과천간 고속도로, 교통의 요충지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좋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푸르지오, 여기 바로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는데 시세를 한번 볼까요? 여기 푸르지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푸르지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그럼 현재 16억 3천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푸르지오 여기 아파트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현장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현장은 여기고 임대 아파트는 그리고 여기 옆에가 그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되겠습니다. 현재 16억 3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2019년 한번 볼까요? 쭉 2019년 이렇게 2019년도에는 8억 정도 되었습니다. 8억. 8억 되었는데 지금 현재 16억 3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경기도 이 아파트 상승률 의왕시가 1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그것은 교통이 좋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전체 정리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전매 제한 무, 전국 청약 가능하다. 인덕원역 인근이다. 청약금 없습니다. 청약금은 없으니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저는 청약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의왕시 포일동 506의 1번지다. 지상 5층에서 28층 총 351세대다. 힐스테이트 현대로 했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50, 전용 52 75세대네요. 그 다음 64가 75세대, 64가 150세대, 64B입니다. 그 다음 74가 51세대 이렇게 되겠어요. 청약은 1월, 늦어도 2월 그렇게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가 다음은 여러분에게 즉시 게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청약금 먹고 청약 방식은 추첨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당의 비율 의왕에게 얼마 주는 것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19세 이상 청약통장 안 쓰고 주택수 미포함, 세금 납부 없다. 전매 제한 없다. 인덕원역 인근이다. 그래서 앞으로 인덕원역 인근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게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